오르면 현금 융통이 안 되고 대출이 힘들어지고, 내년에 사면 대출 폭이 조금 더 넓어질 것 같지만 내년에 팔게 되면 손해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다. 구태도 안 되는 데는 안 돼요. 구태도 못 팔아요. 분양 안 돼요. 시작 전에 보고 가세요. 제발. 희망이 있으면 손은 대지만 거의 희망 없으면 굿해도 낭비예요. 심장이 막 미친 듯이 쫄리고 이럴 때는 내 직감, 직성에서 주는 신호예요. 난 오를 거다. 올해는 안정기. 내년 한 5월 기점으로 변동수가 있을 것 같다. 파시는 분도 지금 팔으셔야 낫지 않을까. 오르면 현금 융통이 안 되고 대출이 힘들어지고, 사는 매입에 있어서는 나오는 대출은 담보가 있지만 지금 사는 거에 대출 이율이 별로 안 좋지만 내년엔 폭이 조금 더 넓어질 것 같아요. 나는. 팔 거면 지금 팔고 살 거면 내년에 사라. 지금은 파는 게 더 이득이고 지금 사면 대출이 안 좋다. 내년에 사면 대출 폭이 조금 더 넓어질 것 같지만 내년에 팔게 되면 손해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.
음,
구태도 안 되는 데는 안 돼요. 구태도 못 팔아요. 분양 안 돼요. 시작 전에 보고 가세요. 제발. 첫 사 푸기 전에 매매계약 쓰기 전에 제발 주소지 갖고 와서 물어보세요. 물어보면 돈 안 들잖아. 굿 안 해도 되잖아. 근데 그게 아니고 꼭 건물 다 올려놓고 굿하면 될까요? 아, 무리. 엄청 큰 데미지가 있어요. 그거 하면 잘못이지. 그거 하면 안 되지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방법 있어. 그거 힘들어요. 물론 되시는 분들은 운때가 맞아서 지금 시기에 잘 찾아오신 거고, 거의 저희 같은 무당한테 오시는 분들은 때를 놓쳐서 오시죠. 뭐에 홀린 듯이 계약하고 왜 안 되죠? 하고 왔을 때는 아, 풀어보자 했을 때 희망이 있으면 손은 대지만 거의 희망 없으면 굿 해도 낭비예요. 그럴 때는 문서가 날 땡긴다 그래요. 선생님들과 연결을 굳이 안 해도 뭔가 막 심장이 막 미친 듯이 쫄리고 이럴 때는 내 직감, 직성에서 주는 신호예요. 그럴 때는 가계약을 꼭 해놓고 이게 맞는지 했는데 안 맞는다면 그땐 방법이 무조건 있어요. 안 돼도 되게 하는 풀이가 굉장히 빨라요. 아, 근데 건물 다 올려놓고, 아, 공사 다 시작해놓고 그것만 아니면 계약을 해놓은 상태에서까지는 성공할 수 있어요.
그것만 아니면.
네.
네.
<laughs> 아, 진짜 타임. 여러분, 제 앞에 계신 피디님과 촬영해보세요. 왜 그런지 알 거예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